라베나카 반갑습니다. 해춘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남풍 모스링 퀸 나이라 속칭 독나방 공략 플러스 세팅 영상입니다. 그리고 먼저 사과 말씀드리는 게 제가 클리어했을 시 영상이 매우 깔끔하지가 않았어요. 세팅만 하고 대충 가서 잡았는데 깨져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세팅 방법 플러스 공략 시 유의할 점들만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것만 참고하셔도 깨지는 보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팅만 조금 하시면은 충분히 쉽게 클리어 가능한 보스입니다. 그럼 이제 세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 공략 영상의 핵심은 라스인데, 라스를 딜적인 용도로 많이 쓰는 게 아니라 탱적으로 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랑 웨폰의 레벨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라스의 공격력은 그렇게까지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라스의 알 등급 그랑 웨폰인 루트비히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자신이 루트비히가 없으시면 항목에 가셔서 그랑 알 등급 그랑 웨폰 선택 상자가 있습니다. 알 등급 그랑 웨폰 선택 상자에서 루트비히 선택하셔가지고 조금만 투자하시면 돼요. 루트비히의 패시브 스킬 중에 중독 저항 구십 퍼센트 강화가 있어요. 이게 정말 필요하기 때문에 이 루트비히가 필요합니다. 자신이 스-, 라스의 스펙이 좀 좋다 싶으시면 삼 극 초월 정도 칠십 퍼센트 정도가 쓰셔도 되고, 저처럼 라스의 스펙이 그랑 웨폰이 안 좋으시면은 구십 퍼센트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만약 자신이 바알자드가 있다, 저는 당연히 바알자드가 없습니다. 바알자드가 있다 하시면은 여기 바알자드의 패시브 스킬 중에 중독 저항 구십 퍼센트가 있어요. 바알자드를 쓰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영상의 핵심인 아티팩트에 관한 것입니다. 아티팩트를 라스를 딜적인 용도로 쓰지 않고 탱으로 쓸 것이기 때문에 에이치피 관련이나 데미지 감소 관련 아티팩트로 여기 H, 최대 에이치피 방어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딜은 조금 덜 나올 수 있겠지만 라스가 보스의 데미지를 확실하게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세리아드를 메리, 메인 딜러로 썼었는데요. 세리아드의 아티팩트를 데미지 관련 아티팩트로 채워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에스알 아티팩트 중에 추천드리는 거는 광기의 마한이라고 보스 데미지 증가 이 아티팩트가 있어요. 이거 하나 그래도 삼십오까지 키워주시면은 보스 전, 보스 전 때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광기의 마한 추천드립니다. 한 명 남아있는 나, 나머지 딜러의 아티팩트도 레벨 사십을 채워주세요. 아티팩트 레벨업을 이제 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티팩트 레벨업이 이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티팩트 레벨을 많이 안 올리신 분들은 왕궁 퀘스트 강화석, 왕궁 퀘스트를 이용하셔서 왕궁 퀘스트를 이용하셔서 강화석 수정 도마르간 처치. 이거 뺑뺑이 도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꼭 하셔야 돼요. 어차피 아티팩트는 필수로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전혀 손해가 아닙니다. 이거 그냥 뺑뺑이 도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공략의 핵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중독은 보스에게 주는 피해량이 가장 높은 캐릭터에게 걸기 때문에 보스의 속성이 바람이기 때문에 라스의 딜량이 가장 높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라스 혼자 탱하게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중독을 두 명 이상 맞게 하지 않기 위해서 라스와 나머지 딜러들 거리를 벌려줍니다. 피가 부족할 경우가 생기는데 세레아드 힐을 오토 말고 수동으로 눌러주시는 게 핵심입니다. 이 보스는 피가 많은 보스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딜은 충분합니다. 쫄목 구간에서 시간을 조금 쓰시더라도 피관리를 잘 하셔서 보스 스테이지에 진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 제 뒷 영상은 제가 클리어할 시 영상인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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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를 개떡같이 못했어요. 이건 참고할 만하지 않은데 제가 그래도 그냥 제가 공략에 적어놓은 요소들은 다, 다 거의 다 지키고 있으니까 제 이 공략의 핵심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나까. 자, 다시 백업하고 도전! 와, 역시 아티팩트가 답이었다. 오만 육천 돼버렸어. 자, 남, 남풍 모스링 퀸 나이라 속칭 독나방 죽이도록 하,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음,
장작에 불을 지펴보자. 전설이 될 시간이에요.
가자.
좋은 게 있지롱.
감사합니다. 성공하면 모든 건 올리그림님 덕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언제 무무를 챙긴 거야?
다들 한눈 팔 때 하나
딜은 그대로라서
왜 이렇게 당당한 건데?
<laughs> 덕분에 잘 써먹고 있잖아.
받아라! 쓸어버려!
몇 번 하다 보면은 그냥 제 생각에 될 것 같아요. 왠지 될 것 같은 느낌이 왔어.
나에게 힘을!
내 차례네. 너무 쉽네. 힘낼게요.
근데 이거 지금 아까
아직
쫄막 구간에서
비키세요.
너무 아까랑 너무 다르게 양상이 됐네.
저에게 맡기세요.
방향을 너무 못 맞추긴 했다. 근데 뭐 시간은 상관없으니까 천천히 하면 됩니다.
해치우자! 받아라! 야!
이거 딜 부족이 나오는 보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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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드, 세라드랑 바꿔주고, 세라다, 세라드 힐이 제일 중요함.
저도 여러분을 돕겠어요.
나오자마자 힐. 여기 버닝. 얘는 이제 저걸로 가가지고 지하할 거 여기서 딜.
이 가루는 대체
여기서 얘는 여기서 혼자 탱하고, 얘는 이제 알아서 지 혼자 놀, 놀면 됨.
독가루야. 계속 흡입하면 중독될 거예요.
얘가 이제 딜입니다. 메인 딜.
약해지면 안 돼.
살짝 빼주고 조졌고, 조졌는 줄 알았는데 안 조졌고, 여기서 힐, 힐 해줘야 되는데 팔로우로 눌려서 실수함. 그러면 다시 해야 돼. 팔로우를 잘못 눌렸기 때문에 <laughs> 팔로우 안 눌렀으면 깼겠다.
네 곁에 서겠다.
팔로우 눌렸어.
든든해요.
팔로우만 제대로 안, 안 눌렀으면 깼는데. 뽀로롱. 자,
약해지면 안 돼.
아, 깨면 안 되는데? <laughs> 공격, 이러면, 이러면 공략이 아니잖아. 딜 찍는데 이러면?
다시 일어설 거야.
이러면 공략이 아니잖아. 딜 찍는잖아. 어쩔거나. 이러면 공략이 아닌데. 딜, 딜 찍는 거 돼버렸네.